자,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은 아브라, 그 아브라함과 사라이한테, 아브라함과 사라이한테 뭐를 주는 거예요? 이름을 주는 거야. 이름을, 이름을 주는 내용인데 누가?
네.
예호와가.
네.
자, 예호, 예호와. 맞아, 안 맞아?
어,
예호와가 이름을 준다 그런 말이야. 누구한테 이름을 준다? 어, 자, 잘 봐. 자, 원래 이름은 뭐였어, 내가? 아브람 해봐봐.
아브람.
아브람. 이런 이름이었다고.
어,
이거는 아버지는 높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름이 뭐야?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라이였다고.
사라이. 어,
사라이였는데 이름을 줘, 안 줘?
어,
이름을 준단 말이야. 여호와가. 그러니까 아, 아버지, 아빠, 엄마가 되게 하는 거야, 사실은.
응,
그런 말인데 잘 보자고 우리가.
응,
이름을 주는 건데 이렇게 해줘. 조금 벌려놓자고 이제. 원래 이런 이름이었었어. 자, 아브람이었다고.
응,
그럼 여기 좀 벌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사라이 그대로야.
응,
사라이 그대로, 그, 그대로 맞잖아. 맞지?
응,
자, 어떻게 주는 거냐면은 봐봐. 먼저 예호와 중에서 해를 갖다가 해를 갖다가 어디다가 집어넣어. 어, 아브람 그럴 때 람 여기 있지.
응,
여기다가 해를 집어넣는 거예요.
응,
자, 집어넣게. 맞아, 맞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됐다고. 아브라함이 됐다고. 그러니까 아브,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아, 부, 라, 함이 아브라함이 됐다고. 근데 여기다가 사라한테도 이름을 줘야 돼, 안 줘야 돼? 사라한테 어, 이름을 줘야 돼. 맞아, 맞아. 사라한테도 이름을 주는데 예, 예호와 중에서 예호와 중에서 나 첫 번째 해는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 그쪽에다가 주고 나머지 해는 마지막에 쌍둥이로 있는 해는 어디다가 준다?
응, 응,
사라한테 주는데 요, 요 손을 지워. 그러니까 인위적인, 인위적인 손을 지워버린다고. 어?
응, 응.
그래서 이 해를 여기다가 준다고. 그럼 사라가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럼 사라가 되고, 사라가 되고, 여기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는 거야.
음,
아브라함이 된다고. 그래서 그럼 여호와가 뭐를 한 거야? 죽음 사랑인 거 맞아 안 맞아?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둔 거라고.
맞아요.
자, 해를 빼서 줬어. 그 다음에 이 나머지 해도 여호와 중에서 이걸 빼서 줬다고.
음.
그럼 뭐가 남아 내야? 여호와의 축약 형태인 뭐가 남어? 요가 남잖아. 요.
네.
요가 남아 안 남아?
음.
음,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 이거 손 맞아 안 맞아? 주인 손이기도 했는데 주인 손을 펼쳐보면은 어?
음.
뭐가 있다. 이거 뭐야 안해야? 주인 손을 펼쳐봤더니 뭐가 있더라? 못. 이건 손이야.
음.
그 손에 못자국 만져봤냐 그런 말이야. 이거는 뭐 했다? 예수와 함께 서로 죽음이 되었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음.
서로 죽음이 되었다 그런 말이야. 서로 죽음이 됐으면은 서로 사랑도 와 안 와?
와.
서로 사랑도 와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자, 도마 얘기로 한번 가볼까? 도마? 도마 얘기로 잠깐 가봐요. 몇 장 몇 절이야 그게? 어, 도마 얘기를 찾아보려면 성경 사전이 어디 갔어? 그럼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어, 안 보이네? 아, 여기 있다. 도마를 내가 찾아볼게.
음.
도마를 내가 찾아볼게요. 도마 해봐.
도마.
도마가 무슨 뜻이야 원래? 쌍둥이라는 뜻이야.
쌍둥이.
쌍둥이.
음.
음, 도마라는 말. 열두 제자 중에 하나지.
음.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데 어디서 봐야 되냐면은, 자, 음, 도마가 일단은 저 뭐야, 티도 뭐 쌍둥이의, 쌍둥이라는 뜻이야.
음.
음, 쌍둥이의 한 사람이라는 뜻이고, 어, 그 다음에, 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가봐봐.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아, 이건 이거고. <clears throat> 신약 성경이 또 안 보이네. 어떻게 된 게? 음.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을 가봐봐. 자, <clears throat> 이십사 절서부터 읽어볼게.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쌍둥이라는 말이야.
음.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었다라고 나와.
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그래 안 그래?
음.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도무지 믿지 아니하겠노라.
음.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서 팔 일을 지나서 이십육 절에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가 왔어. 그치? 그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라 그러지. 그 다음에 도마한테 뭐라고 얘기해? 도마에게 이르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으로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런 말이야. 현재 믿음인 자가 되라 그런 말이야. 음. 자, 그러면은 자, 어, 이게 빠져버렸다. 자, 그럼 보자고.
네.
자, 자, 이게 뭐만 남은 거예요? 아브라함한테 해를 빼주고 또 그 또 해를 빼줬어, 안 빼줬어? 자, 이거 이게 예호와 그러면 여기 해가 있고 여기 해가 있었잖아. 이걸 다 빼줬어. 여기를 봐봐. 빼줬더니 그 손에 뭐가 있어? 못자국이 있는 거야.
음,
그 손에 못자국만 남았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이거 서로 죽음이 반드시 되어져야 돼, 안 되어져야 돼?
음,
어, 그러니까 이 사실이 있냐 이 말이야. 니들도 어, 예수가 죽어줄 때 여러분들도 사람 생각이 예, 죽은 적이 있느냐 그런 말이야. 어?
음.
함께 묶여졌었냐 그런 말이야. 그 못자국에 십자가에 스타우로스에 스타우로스에 너, 너희도 너희 손과 발이 너희 손과 발이 다 못 박힌 거 아니냐. 너희들이 못 박힌 거 아니냐 지금 그런 말이야. 그럼 누구 생각 죽은 거다?
사람 생각 지은 거다.
어, 사람 생각 죽은 거란 말이야. 근데 잘 봐.
음,
어, 그 어디를 가게 되냐면은 음, 장례를 치렀잖아. 장례를 치렀고 어, 어, 자 봐. 십육 절 가봐봐. 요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 가게 되면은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선생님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터치하지 말라 그런 말이야.
음,
손을 대지 말아라, 말아라 그런 말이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그랬을 때 아버지한테로 가는 거야. 아버지로 원상복귀 되는 거야.
음,
원상복귀 된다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잘 봐.
음,
십구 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라고 얘기하지.
음.
저녁 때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럼 온 거 맞아 안 맞아?
맞,
아버지 한, 아버지로 원상 복귀했다가 바로 왔어.
바로
그 다음에 손과 옆구리를 보여 안 보여?
보여.
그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어, 뭐라고 얘기해 은혜야?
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고 이 말씀을 하시고 아버지한테 갔다가 오면서 숨을 내쉬며 그래 안 그래?
음.
자, 숨을 내쉬며가 뭐냐면 이거야, 아내야. 자, 여호와 중에서 해, 첫 번째 해를 아브라함한테 떼어주고 나중에 해를 누구한테 떼어줘? 사라한테 이름이 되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열국의 아비 어미가 되게 한 거 맞아 맞아. 그럼 남는 거는 이거야. 자, 그 손에 못자국이라고. 어? 그 서로 죽음에 연합체가 된 적이 있느냐 그런 말이야. 근데 잘 봐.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도마가 없었으니까 어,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런다 그래 안 그래? 근데 이십 어, 와서 이 말씀을 아니 그, 그 전에 숨을 내쉬고 성령을 취해라 그러지.
음.
성령을 취하라라고 얘기했는데 도마는 그때 없었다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생사 여탈권을 제자들은 벌써 받은 거야. 이?
음.
받았는데 도마는 없었다고. 그러니까 자기 손, 손가, 내 자기 손가락을 찔러보고니 그 손과 그 옆구리를 다 만져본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거잖아.
음.
근데 여드레를 지나버렸단 말이야. 여드레를 지나서 팔 일 정도를 지나서 도마도, 도마도 함께 그 마르코스 요한네스 다락방 그쪽에 있었겠지.
맞아.
그러니까 도마한테 뭐라고 얘기냐면 내 손가락을 이리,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자, 이제는 만지라 그래 안 그래? 어, 만지라 그러는 거로 봐서는 고, 고 순식간에 팔 일 만이잖아.
만지라.
팔 일 후에, 후, 후인 거잖아.
음.
어, 여드레를 지났잖아.
음.
그러면 그 여드레 기간 동안에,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어, 아버지로 원상복귀돼서 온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리스도가 왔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음.
그래서 직접 만져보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도마가 대답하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랬어. 예?
음.
자, 그러면은 이 못자국을 만, 마, 그 만져본다는 것은 먼저 여호와가 먼저 죽음 사랑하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죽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해를 숨결을 준단 말이야.
음.
숨을 내쉬며 생기를 줘버렸단 말이야. 아브라함한테 생기를 주고 사라한테도 생기를 줬다고.
음.
그래서 그러면 이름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
이름이 바뀌는데, 자, 아브라함은 뭘로 바뀌는 거냐면 그리스도로 바뀌는 거예요.
음.
어?
음.
아브라함은 그리스도라는 이름으로 되는 거고, 사라는 뭐가 되는 거야, 은혜야? 위에 있는 예루살렘 어머니가 되는데 그건 뭐야? 새 예루살렘 신부야.
음.
새 예루살렘 신부가 된다고. 그래 안 그래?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리스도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자카르이고 여러분들은 새 예루살렘 신부, 신부지.
음.
그러니까 네케바가 되는 거다 그런 말이야.
음.
그래서 그리스도가 신랑이 된 거예요. 그치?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리스도가 신랑이.
그래서 여러분들도 위에 있는 예루살렘 자유자인이 어머니 개념이라고. 자, 그리스도가 아버지라면 여러분들은 어머니가 된 거예요.
응,
근데 어머, 여러분들은 새 예루살렘 신부였는데 그리스도하고 신랑하고 연합체가 됐지.
응, 응,
연합체가 돼서 또 누군가를 낳았어.
응, 응.
말씀 원뜻으로 낳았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은 예루살렘 어머니가 돼요, 안 돼요?
돼야 되나?
그게 자유자야.
응,
그걸 자유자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 어머니화 되어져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근데 그가 어, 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처럼 이 해를 빼줬다고.
응,
그래서 어, 요드하고 와우만 남았는데 그 증거가 뭐냐? 그, 어, 내가, 내가 그 증거, 그, 그, 그 표를 가졌다고도 얘기를 해, 안 해?
응, 응,
어? 어, 그러니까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얘기를 해, 안 해?
응.
그게 뭐야, 안 해요? 내 손에 못자국이야. 내 손에 못자국. 요 해봐봐.
요,
내 손에 못자국이란 말이야.
응,
음. 근데 그때 죽은 게 우리 손발이 다 죽은 거예요.
응.
손과 발들. 우리 인위적인 행위로 하는 사람 생각에 손과 발이 다 죽어버렸다 그런 말이야.
나의,
그래서 세족식도 한 거야.
응, 응.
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이제는 이 모든 것이 누구 안에서 통일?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 신랑이고 여러분들 전부 다 신부가 된 거예요.
응,
예?
응,
네케바 신부. 그래서 말씀 들을 귀가 생겼지.
응,
말씀 들이, 들을 귀가 생기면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인가 거기처럼 남자로 회전을 해.
응,
음, 그리스도로 회전을 해서 가르친단 말이야.
응.
이렇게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
그럼 반드시 무슨 자국이 있어야 돼?
못 자고, 응,
못자국이 있어야 돼. 그거는 예수와 함께 묶, 묶여 죽었더니 그 쌍소멸의 흔적이 있어야 돼.
응, 응,
그 쌍소멸의 흔적은 이렇게 겸이처럼이 설명할 수 있어야 그 죽음사랑 단번에로 나온 그거란 말이야.
응,
이?
응,
그렇지 않으면 다 꽝이에요. 이? 다 꽝이란 말이야.
응.
이? 맞아, 안 맞아?
네,
음. 맞지? 그래서 잘 봐. 여호와 엘로힘이, 아니 여호와가 십자가에 와서 죽고 죽으리라 해, 해, 이 숨결을 준 거라고.
응, 응,
그러니까 이 해는 뭐야 그러니까 구약이기도 하고, 구약이기도 하고 이거 또 나중 해는 신약이기도 해다 그런 말이야.
응, 응,
이 두 마리의 물고기처럼 그렇게 돼 있는 거란 말이야. 여기도 그렇게 돼 있다 그런 말이야.
응,
그래서 아브라함한테 해를 빼어주고 사라한테 해를 빼어줘서 죽음 사랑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이거 전부 다 마, 해도 말이야.
응,
말을 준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 상속을 시켜줘서 어, 아빠 엄마 되게 하는 거란 말이야.
응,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되고 누군가를 낳게 되면은 부모가 되게 돼 있어. 맞아 맞아. 근데 말씀 부모가 되, 되어야지 맞는 거야.
맞아.
음.
말씀은
그래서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아브라함 몇 세 때야? 구십구 때야. 구십구 때에 뭐를 찾는 거야, 은혜야? 요 해를, 요 해를 말씀으로 찾아야 돼.
음,
요 해를, 해, 해 해준 거 있잖아, 요거.
음,
어, 요거를. 그렇게 죽음 사랑해, 죽음 사랑한 흔적, 요드 와우가 있느냐, 그런 말이야.
음, 음,
그 손에 못자국이 있느냐, 그런 말이지. 너 사람 생각 죽었니? 이걸 물어보는 거야. 예?
음.
이걸 물어보는 거야. 내가 먼저 죽음 사랑했으니까 너도, 너도 죽는 게 당연하지 않냐?
네, 네,
사람 생각, 옛사람에 대해서. 예? 그래서 여호와라는 말 속에 그게 다 들어있다 그런 말이야.
네.
그 다음에 잘 봐, 은혜야. 이거 자, 예호와 해봐봐.
예호와.
예호와 그랬을 때 요드가 어, 요드가 어, <clears throat> 요드가 수치로 하면 십이야.
음,
그 다음에 요드가 십이고 그 다음에 해는 오야, 오. 다섯 번째니까.
음,
그 다음에 그 요드 해 예호와 와우지.
음,
와우는 매, 어, 이게 몇이냐면은 와우가 어, 육이야, 육. 육이야.
음,
그럼 또 해가 몇일 거요? 오잖아.
음,
그래서 전부 다 합치면 몇이 돼요, 내야? 어? 이십육이 돼, 안 돼?
음, 음,
이십육이 돼, 안 돼? 이십육이 되잖아.
음,
아, 여호와를 수치로 해서 다 합쳐버리면 이십육이 된다고.
음,
그럼 이십, 이십육이 되는데 이십육에, 이십육에다가 하나인 그리스도를 더해야 돼.
음,
그럼 몇이 돼?
음. 이십칠.
이십칠이 돼. 그래서 이십칠 권, 신약 이십칠 권이 뭐인 거예요?
예호와.
어, 새 언약인 거예요.
응,
어. 신약 이십칠 권이 새 언약이라고. 새 언약을 다락방 강화해서 체결을 해, 안 해?
해.
체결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와 묶여 죽고 처음 하늘 처음 땅 소멸되고 그리스도 새 하늘과 연합된 새 땅이 되어졌을 때에 새 하늘과 새 땅이지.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이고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바다도 있다 없다. 그러니까 용도 없다 그런 말이야.
없다.
그래서 이게 완전한 새 언약이 체결되는 게 이십칠 권이야.
예, 음,
이십칠 권 가지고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삼십구 권은 구약이지.
네,
이십칠 권은 신약이지. 이십칠 권 원래는 여호와라는 말이 이십육이야. 그래서 완성을 그리스도가 해놓은 거야.
맞아.
어?
음,
아, 그래서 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도 미완료태로 돼 있잖아.
음,
너까지 들어와야 된다 그런 말이야.
네,
자, 이거 합쳐봤자 삼십구 권하고 이십칠 권 합치면 뭐야? 삼십구 권하고 이십칠, 육십육 권이지?
어,
육십육 권. 육십육 권이 되는데, 자, 잘 봐. 레위기 십이 장에서 그 정결케 되는 기간이 어, 그 그리스도를 낳았을 때 삼십삼 년, 삼십삼이라는 공생애가 필요하다 그랬어. 그 다음에 여자로 낳았을 때는, 어머니를 낳았을 때는 육십육 일이 필요하다 그랬어.
음, 음,
정결케 되는 기간이. 그래서 삼십삼, 육십육 다 끝내는데 누구, 누구 하나가 끝낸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가 모든 걸 다 끝내버렸어.
맞아.
그래서 백이 되는 거예요. 예?
음,
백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게 육십육 권이 육십육 권이라는 백, 육십육 권이 구십구라고 그래서 구십구 마리 들에 두고 오고 산에 두고 온 양이라고.
응, 응, 죽었어.
근데 예수 죽었어 안 죽었어? 잃어버렸지. 그런, 그런 다음에 그리스도로 부활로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
그거 하나 찾으니까 육십육 권도 뭐가 되는 거예요? 백이 되는 거야. 에?
어,
백이 되고 백하고 천은 같아. 무슨 말인지 알았지?
어,
넓이, 길이, 높이, 깊이가 되게 커진 거를 천이라고 얘기하고 진리가 완성된 거를 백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응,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아브라함과 아브라함한테 사, 아브라함과 사라이한테 그 뭐를 주는 거예요? 이름을 준 거란 말이야. 이름을. 근데 사실 전부 다 누구 안에 통일되는 거야, 얘네들도. 그리스도라는 이름 안에 다 통일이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리스도들이 된 거라고. 이미 왔어 안 왔어?
왔어.
이미 그리스도가 와서 흐르고 있는 거야. 이 내용을 믿으면 돼.
네.
이 내용을 믿으면 된다 이거예요.
응, 응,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자고. 자, 제목을 그 그냥 제목을 히브리어로만 해. 그거 내가 이따 복사해서 줄 테니까.
응, 응, 예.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